안녕하세요, 언더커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실험을 하기 위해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번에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너무 노잼이라서 다시 찍게 됐어요.
네, 일단은 저희 세 명이 손발 안 묶인 상태에서 정상적인 시간을 한번 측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손만 묶는 사람, 발만 묶는 사람, 손발 다 묶은 이제 재앙, 그렇게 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정상 속도 한번 먼저.
오케이, 쓰리, 투, 원, 출발! 오케이, 구 초 일삼, 쓰리, 투, 원, 출발! 오유. 팔 초 육오.
오케이, 자, 쓰리, 투, 원, 출발! 칠 초 삼팔. 자, 저희가 손발 안 묶인 상태에서 시간을 쟀는데 칠 초, 팔 초, 구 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잠깐만, <laughs> 우리 다시 잠깐만. 엔지.
왜? 난 발이지, 발.
발만 묶는다고?
어, 발.
오케이. 너 왜 재영 언니는?
그럼 전 손만, 손만.
손발, 손발, 손발,
자, 자막 뜰 거예요. 손만.
손발, 손발.
아, 손만. 발 치우고 만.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 진짜.
좋지.
자, 쓰리, 투, 원, 출발. 오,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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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일 분 오 초 구구.
아, 풀어줘. 오, 잠깐만.
쓰리, 투, 원, 출발.
오. 아, 너무 쉽다.
십육 초 칠이.
최규동 씨, 이제 손발 다 묶으셔야 되는데.
예. 아, 시발바. 베어그릴스 거기 채널에 나오는 원주민 언어입니다.
Ways to the underworld. They called it Xibalba.
시발바.
무슨 뜻인가요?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Xibalba. It means place of fear.
오케이, 쓰리, 투, 원, 출발! Yes! 아! Yes!
이거는 봐줘라.
아, 짧아요.
지금부터 별마의 클래스를 보여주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별마의 클래스를 보여주시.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안 된다고. 아. 시발바. 손만 앞에 묶어줬어도 어떻게 가겠는데. 앞뒤.
조심. Yes!
오케이, 도착.
육 분 오십이 초 이이.
잠깐만, 이거, 이게, 이게 진짜 힘들다고? 내가 한번 해봐? 내가 한번 해봐?
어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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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저보고 분량 챙긴다고 뭐 천천히 하는 거 아니냐고 헛소리 하는데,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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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보여줄게.
네 코스 끝날 때까지 니는 안 풀어줄 거야.
우와! 봤어? 오지네? 어, 이거 그래, 오, 요래, 요래.
삼, 이, 일, 출발!
전혀 힘들지 않았어. 다 왔어. 왔어. 오! 요래, 어? 아, 어?
왜 이렇게 잘해?
요래, 요래, 어? 요래, 어? 요렇게 와가지고, 어? 요렇게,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와.
오케이! 이 분 이십일 초 칠.
Chivalva.
자, 일단 이렇게 실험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손발 다 묶이니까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손만 묶인 상태는 어땠어요?
손 묶인 상태에서 처음에 불안하긴 했는데 이게 다리가 자유롭다 보니까 한 번 뛰고 나서 되게 금방금방 갈 수 있겠더라고요.
발만 묶인 상태는
솔직히 발이 제일 쉬울 줄 알았거든요.
아, 아.
왜냐면은 상체가 있으니까 균형을 잡기 쉬우니까. 근데 해보니까 그냥 점프만 엄청 훈련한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손발 묶인 상태에서 되게 잘하시던데.
아, 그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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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회를 드리네. 손발 다 묶인 상태에서 굉장히 잘하시던데.
그럼요. 예.
이대로 두고 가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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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